이거 똑똑한 사람들은 이해했을 거야.
응,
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하는 걸까? 어저께 봐봐. 오늘 이렇게 쭉 빠지거든?
응,
찬찬하게 설명해 줄게. 실제로 valuation을 계산하잖아.
응,
그러면은 내가 판 가격에서 팔면 안 되는 가격이야. 싸니까.
응,
그리고 공부를 하면은 3분기 더 좋아지네?
응, 응.
이게 나와. 팔면 돼, 안 팔아?
팔면 안 되지, 원래.
원래 그 교본대로는 팔면 안 되는 거야.
응,
근데 왜 팔았냐? 인간 본성을 이용하는 거거든.
응,
단기적인 그 욕심에 쏠림.
응,
우린 뭐를 이용하는 거냐면 인간의 어리석음을 이용하는 거야. 인간의 욕심과 두려움을 이용하는 거야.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두려움으로 가치 있는 걸 집어 던질 때 나는 그걸 사는 거고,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 욕심에 사면 안 되는 자리에서 사줄 때 그때 나는 그거 다 파는 거야.
응,
이걸로 초과 수익을 조금씩 조금씩 포인트를 타는 거야.
응,
잽을 계속 때려서 포인트를 따는 거야. 초과 수익은 어디에서 오는가? 여기에서 오는 거거든.
응,
이거를 내가 강의 이미 다 한 얘긴데 있잖아.
응,
그 다음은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리딩밖에 없지. 아, 지금 이 순간이 인간의 욕심이 발현된 순간입니다.
응, 응.
까야 합니다. 이 순간은 인간의 두려움이 발현된 순간입니다. 팔아야 됩니다.
사야 됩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아, 머리야. 똑똑하다. 역시 냉철 와이프의 자격이 있어. 그런 거거든. 그러면 이게 언제 이게 욕심이 발현돼, 그거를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. 근데 나는 내가 이렇게 약간 조금 재능은 조금 있는 것 같아.
응,
이게 보면은 이 사람들 뭐 대화를 하고 보잖아? 그럼 그 욕망이 보여. 얘 욕심, 그 두려움이 보여.
응,
그래서 계속 악수를 두는 거야. 자, 내가 도박을 하다가 망했어. 그럼 도박을 하지 말아야 되잖아.
응,
똑같이 또 한다니까? 내가 요 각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실수가 났어.
응, 응,
그럼 그걸 하지 말아야 되잖아. 아니야. 20년 뒤에 보면은 딱 그 각도, 그 패턴으로 그렇게 똑같이 망하고 있어.
응.
안 변해. 왜 그럴까? 내가 무슨 말인지 알지?
어.
변하지 않아. 그게 인간 본성이야. 이거를 극복한 사람들만 다른 사람을 살 수 있는 거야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하트. 네, 감사합니다.